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지난 이안 동대구에 이어서 오늘은 동대구 우방 아이유쉘에 왔습니다. 아, 여기 동대구 우방아이유쉘 정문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꼼꼼하게 속속들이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동대구 우방아이유쉘도 우리 최고 부동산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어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안 동대구 동대구 우방아이유쉘 정문 앞쪽에 위치한 최고부동산 정선혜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지난번 영상 나오고 나서 뭐 얼짱이시다 이런 댓글들이 막 달리더라고요.
네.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
<laughs> 정확하게 말씀드리죠.
출처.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어, 자장 아니랍니다.
<laughs> 네.
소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런 댓글 달지 마세요.
아, 네네.
네. <laughs> 자, 이제 메인 게이트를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네.
와, 여기도 입구부터 일단은 조경이 딱 눈에 띄네요.
네, 여기는 입구부터 해서 지금 단지 내 중앙광장 조경이 알록달록하게 그때 계절마다 모든 나무들이 필 수 있게끔 조경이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네. 네.
석가산 되어 있고요.
어, 그 여기가 조경이 이제 중앙 집중식으로 좀 돼 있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중앙의 광장이 가장 메인이 되는.
중앙, 그렇죠. 중앙 집중식과 그 다음에 이 아파트 전체를 둘러서 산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선생님, 동대구 우방아이유쉘 기본적인 사항들 한번 말씀 주시겠어요?
아, 여기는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입주 개시 있는 아파트고요.
네.
어, 오백칠십 세대고 지금 총 백일 동부터 백오 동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네.
어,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그 다음에 오구 타입 요런 식의 이제 구성되어 있고, 여기에 가장 최고의 장점은요, 동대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면서 소음이 하나도 없다는 거.
네. 네. 어, 그렇겠네요.
예. 소음이 전혀 없는, 그러니까 도로 이제 일반 대도로에서 한 백 미터 정도로 와 있어서 소, 소음이 전혀 없어요.
네. 네.
굉장히 조용한 단지예요.
지금도 여기 있는데 저 석가산에 있는 물소리만 쫄쫄쫄 들리고 있어요.
네.
네, 다른 소리가 별로 들리지 않는다. 좀 조용한 게 장점이네요. 여기는 주차는 좀 어때요?
어, 주차 공간은 로비층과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어, 역시 여기가 뭐 상, 상업지역에 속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주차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아, 좀 그래도 밤에 와도 자리가 조금 있는 편.
네, 주차 스트레스는 크게 없어요.
아, 크게 없는 편.
네.
요즘에 여기가 이제 가격대가 좀 어때요? 여기는 얼마 정도?
어, 지금 현재, 현재 실거래 건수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뭐 최저가 뭐 한 사억 오천에서부터 한 사억 팔천 선인데 최근 실거래 오억 이제 거래 찍었고요.
네. 네. 아, 진짜요?
예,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매물도 많이 소진되고, 그리고 매도인분들께서도 어, 금액을 갖다가 다소 좀 상향 조정하는 편이고요.
어, 네. 어,
보통 일반의 매물은 지금 사억 육천에서 한 사억 팔천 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어. 조금씩 요즘에 조금씩 실거래가 높게 찍힌 아파트 조금씩 나오는 추세긴 해요.
그렇네요.
네.
예.
자, 석가산 한번 둘러볼게요.
네.
와, 여기도, 어, 이 뭐지? 강아지 풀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laughs> 되게, 예,
<laughs> 강아지 풀, 아니, 뭐지? 죄송합니다. 제가 풀은 잘 몰라서 무식한 소리를 해서 미안한데. <laughs> 네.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져 있죠.
네, 여기도 되게 잘 돼 있네요.
예.
와, 이게 진짜 무슨 조화 같아요.
음.
생화인 것 같은데. 오, 석가산이 앞쪽에는 물이 나오고 뒤쪽은 이렇게 다 숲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서 볼 수 있게끔 그 조경이 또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놀이터는 이 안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단지가 아이들 키우기가 너무 좋은 게 뭐 요, 요즘 나오는 아파트 다들 그렇지만은 지상에 주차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 다니기가 좋고, 저쪽 이쪽이 백삼 동 쪽인데요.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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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삼 동을 질러서 초등학교를 가게 되면은 도보로 오 분?
네. 오. 오.
네.
여기도 학교는 동대구 초등학교?
예, 동대구 초등학교 배정이에요.
네, 동대구 초등학교로 딱 간다. 중간에 이렇게 조형물이 또 예쁘게 더, 이거 밤 되면 불 들어오겠구나.
네. 네.
네.
여기가 석가산 조망이고요.
네, 빠밤.
어, 저쪽에 안쪽에는 엄마들이 이제 아이들 놀게 하고 엄마들 이제 쉼터 만들어져 있고요.
네, 티하우스.
네.
야, 여기도 석가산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네, 그렇죠.
석가산 폭포도 일단 두 개가 흐르고 있고요.
네.
앞쪽에 이렇게 넓게 연못이 돼 있어서 상당히 규모가 좀 많이 크다. 예. 그래서 뭐 조경 이 정도 석가산 있으면 요 지금 안에 단지 안에 있는 내부의 면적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백오 동 세대인데요. 백오 동 저층 세대는 이제 이 전망을 그대로 품고 가게 되죠.
네. 그치. 세대 안에서 단지 내 조망이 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보면 지금 단지 내 조망 보는 동들이 꽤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네, 맞아요. 여기 백오 동과 백일 동이 단지 내 전망을, 예, 보게.
네. 여기도 단지 내 조망인데 볼만할 것 같아요. 일단 그거는 네.
근데 우방이요. 이 단지 배치를 참 재밌게 했는 게요.
네.
백일 동, 백오 동은 단지 내 전망을 보게 했고요.
네.
어, 백이 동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트여 있어요.
바깥쪽을 보겠네요. 네.
그래서 트여 있어서 사실은 이 동이 지금 제일 비싸게 거래되는 라인이긴 한데, 이쪽 동 같은 경우에는요, 백삼 동인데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어, 네. 네. 어.
팔공산 조망이 보이고요. 집안에서 일출을 볼 수 있어요.
아. 동쪽이니까.
네.
아, 그렇구나.
여기는 우방의 국공립 어린이집인데요.
네. 네.
저는 뭐 아이들이 다 커서 잘 모르겠지만 엄마들 사이에서는 왜 거기 선생님 좋으시더라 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어린이집이더라고요.
네. 아. 그 원래 그런 거는 뭐 어디 드러나진 않지만 엄마들끼리 입소문 또 맘카페 이런 데로 아름아름 다 서로 알고 정보 공유가 되시잖아요.
그죠. 굉장히 재밌었던 건, 어, 저희 고객님들 중에 우방만 전세를 구하시는 고객님이었는데 우방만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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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어린이집 보내야 돼요.
아, 다 있지만 이 어린이집이 특별히 마음에 드셔서 아파트를 선택하는데도 이유가 될 만큼.
그랬나 보더라고요. 그랬나 보더라고요.
오, 그렇구나.
사실은 거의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뭐, 이 어린이집과 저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어, 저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laughs> 그냥 우리는 그냥 들리는 얘기를 그냥 전하는 것 뿐이에요.
<laughs> 네네. 네.
네. 자, 이제 커뮤니티 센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탁구장이 또 이렇게 있네요.
네, 탁구장인데요.
네.
어, 가족 단위로 오셔가지고 탁구 게임하고 하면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시간인데다가 지금 에어컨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어서 더운 날 밖에서 안 하시고 여기서 놀면은 참 재밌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어, 에어컨도 있어요.
저도 아이들이랑 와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애들이랑 할 말도 많아지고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네. 아, 좋죠. 요새 삐약이 신유빈 여기서 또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조기 교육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사용은 무상이고 입주민만 사용할 수 있는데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여기 헬스장인가요?
여기는 헬스장인데요.
네.
지금 입대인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기계를 지금 계속해서 더 투입은 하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아, 이게 계속 이제 리뉴얼되고 리뉴얼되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는 중인가요?
네. 네, 사용료는 이제 일 인당 만 원, 한 세대에서 추가를 하게 되면은 오천 원씩 추가하게 됐고요.
네. 네.
그리고 에어컨 시설이나 공기청정기 시설 잘 되어 있어서 운동하시는데 쾌적하게 운동하실 수 있어요.
어. 네. 오, 여기도 보면 뭐 일단 러닝머신 기본적으로 쫙 깔려 있고 다른 기구들도 이렇게 잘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여기도 뭐 추가해서 뭐 지금 또 뭐 천국 계단 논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나요?
거기다가, 네. 네. 요즘에 원체 그게 유행이다 보니까 입대인 여러분들께서 그, 그리고 우방은 참 좋은 게요.
네. <laughs> 네. 네.
입대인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세요. 열심히 일을 하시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기계도 계속 추가하는 데다가 우방은 계절별로 행사가 많아요.
오. 네. 와.
할로윈 행사, 그 다음에 여름에는 에어바운스 대-, 어, 대여해서 입주민 아이들에게 천 원에, 어, 천 원에서 물놀이터 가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그렇게 행사나 그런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재밌게 오밀조밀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오. 네. 어. 오. 네. 네. 아, 그런 게 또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살다 보면은 어디 안 가고 아파트 안에서 아이들을 놀 수 있고 아파트 안에서 행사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 일인데요.
네. 맞아요. 주민들끼리 또 단합의 장이기도 하고.
그렇죠. 아까 그 탁구장에서 아이들이랑 놀 수도 있고요.
네.
저는 여기서 아이들이랑 배드민턴도 치거든요. 배드민턴 코트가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
우리나라 체육 강국이네. 네.
<laughs>
배드민턴, 뭐, 탁구 금메달 딴 이유가 여기 있었네.
예.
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요 자리는 어, 지금 우방에서 지금 골프 연습장을 이제 짓기, 지으려고 지금 주민들 동의받고 요렇게 하고 지금 이때 이분들이야 지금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확정된 사항은 아닙니다만, 네.
네. 어. 네. 아, 여기다 건물을 지으려고? 아, 네네네.
어, 제 입장에서는 골프장이 빨리, 하루 빨리 세워졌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또, 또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아파트가.
그렇죠?
네. 선생님, 엘리베이터는 보통 라인에 몇 개씩 있죠?
네. 어, 대동소이하게 똑같은 게 이제 두 세대인 집은 엘리베이터 한 대, 세 세대 이상인 곳은 두 대.
네. 한 대. 네. 두 대. 어.
근데 지금 여기가 보면 엘리베이터 사용하는데 그렇게 불편함은, 저는 엘리베이터 한 대인 세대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보니까.
어, 엘리베이터 넓이는 뭐 일반적인 요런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렇죠? 네.
지금 소개시켜줄 타입이 어떤 타입이시죠?
우방에서 가장 선호하는 타입인데요.
네.
팔십사 에이 타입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팔십사 타입. 아, 근데 여기는 또 사람이 살고 계신 집을 또 이렇게 흔쾌히 이리리리 안녕하세요.
네, 감사하게도 또, 네.
와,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 집을 보니까 이제 신혼이신 것 같은데 네. 와, 집을 너무 예쁘게 꾸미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기자기하게. 그래서 한번 같이 좀 둘러보겠습니다.
네.
여기 현관 전실이고요.
네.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신발장인데 이쪽 편에 팬트리가 있어요.
네. 와, 입구 팬트리까지?
보시면은 네, 팬트리 공간이 넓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지난번에 이안 때도 말씀드렸지만 냉장고가 세 대라 저는 저거를 한 줄을 빼고 여기에 냉장고를 놓고 쓰고 있거든요.
이야. 네. 오. 그래도 되겠다.
그렇게도 공간이 충분해요.
네. 아니, 되게 넓어요. 되게 넓어서 입구 팬트리만큼 넓으면 그냥 테트리스 하시면 진짜 막 가득가득 들어가죠.
그죠? 네. 어, 그럼요.
아니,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거의 손을 거의 안 대신 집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간접 조명 정도만 좀 하시고 뭐 그 외에는 거의 손을 안 댔는데 이 우방이 제가 보니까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럼요. 그리고 진짜 조명 하나만으로도 인테리어가 바뀔 수 있다는 게, 예, 참 재밌고 신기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 입구에도 지금 신발장 밑에도 여기 입구에 센서 같이 맞물려 해놨고, 화장실도 여기, 예, 공용 욕실도 여기 안쪽에 이제 센서 등 정도 딱 들어가 있고, 근데 기본적으로 타일하고 톤 자체가 깔끔한데요?
네. 공용 욕실. 네.
요즘에 <laughs> 나오는 아파트랑 별 차이가 없는, 네, 상당히 퀄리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사 년 차인데 별 사 년 차의 느낌이 거의 안 나요.
네.
네, 신축 지금 딱 들어간 느낌.
그럼요. 예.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자녀방이고요.
네.
붙박이장이 하나 있는 방인데, 이, 이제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녀가 없기 때문에 신혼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어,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이렇게 해서 침대, 책상 이렇게 하면 사이즈가 딱 맞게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여기는 근데 이런 소품 같은 거를 너무 귀엽게 잘 세팅해 놓으셨어요.
아, 그렇네요. <laughs>
어, 소품 같은 거 이렇게 딱, 어, 되게 감각 있게 무슨 카페 온 것처럼.
그럼요.
자, 근데 이 두 번째 방이 어, 너무 귀엽게 세팅을 잘 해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좀 놀랐는데.
아, 그죠? 어, 제, 진짜 재밌게 꾸며놓으셨죠.
<laughs> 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인상 깊은 방, 부부간에 있는 지금 마치 컴퓨터 게임룸처럼 꾸며놓으셨네요.
아니, 그러니까 피씨방, 피씨방, 피씨방인데 이게, 이게 너무 저는 <laughs> 아니, 이 신혼만이 느낄 수 있는 이 여기도 사진 같은 거 쫙 붙여놓으셨군요.
어, 이거 어떡해.
신혼부부 깨가 쏟아진다. 너무 깨가 쏟아지는 인테리어예요. 이 소품이 되게 <laughs> 너무 귀여워서 진짜 피씨방 여기 입장할 때 돈 내고 들어와야 될 거, 정액 끊고 들어와야 될 것 같거든요. 와.
우방은 그 사랑의 신혼부부분들만 <laughs> 계시는 것 같네요.
<laughs> 여기 어때요? 좀 젊으신 분들이 많이 좀 기거하시나요? 어때요?
네, 맞아요. 여기 역시도 거의 대부분 분들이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주류시고요.
네. 어, 네.
지금 유입되는 분들도 거의 신혼부부거나 이제 영유아 자녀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거의 다 유입되고 있으세요.
네. 음. 야, 여기도 이렇게 다 삼 단 서랍장 해가지고 여기 사진, 이, 이 집이 조금 소품이랑 그 다음에 요런 인테리어적으로 조금 아기자기한 맛이 확실히 이렇게 좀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 컴퓨터 방, 야, 너무 멋있는데요? 네.
네, 정말 예쁘게 꾸며 놓으셨네요.
그러니까요. 너무 멋있습니다.
네. 여기는 예, 거실인데요.
자, 이야, 거실 지금, 네.
넓, 이 거실 폭이 일반 팔사 타입보다 제가 가구를 옮겨서 딱 놓고 보니까 약간 넓더라고요.
네. 어, 그래, 그래 보여요. 약간 좀 넓어 보이고, 창도 상당히 좀 와이드하게 돼 있어서 외부도 되게 잘 보이고, 여기도 보면 지금 우물 천장 원래 있었고, 간접 조명 다시고, 저쪽에 이제 다운라이트 몇 개 이렇게 제공하시고, 요게 보통 우리가 입주할 때 입주 세트라 해가지고 많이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것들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이 집은 시공을 많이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음, 그러니까
여기 템버보드도 원래 있는 데다가 있는 거에다가 간접 조명만 넣으신 거네요.
이 템바보드로 이렇게 공간을 나누는 게 이게 요즘에 아파트에서도 뭐 맘수전에 좀 이렇게 특화를 한 아파트, 뭐 자이라든지 아니면 화성파크 되면서 조금 채용이 되는데 여기도 이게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이 공간에 이 템바보드가 있는 게 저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공간이 좀 주방과 거실을 나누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도 또 간접 조명까지 넣으니까 인테리어 자체가 <laughs> 와,
네. 그리고 여기는 선택이 옵션이 조금씩 달랐는데요.
네.
이제 유상은 아니었는데 선택사항이었는데 전체 강마루 시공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 그리고 폴리싱을 할 수도 있었는데 폴리싱을 했는 경우에 이제 주방이 이제 조금 약간 분리되면서 훨씬 더 깨끗한 느낌이 나긴 하더라고요.
아, 네. 음. 그러니까요. 식탁하고 요 가구도 <laughs> 되게 귀여운 가구를 하셨는데 식탁도 패브릭 제품으로 이렇게 의자 하셔가지고 딱 하셔가지고 이 전등도 너무 <laughs> 예쁜 것 같고, 야, 되게 크게 변화를 주지 않고 기본기 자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집이.
네. 네, 맞습니다.
기본기가 좋은데 큰 변화 없이도 확실히 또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고급스럽게 확 끌어올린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인테리어도 잘 하셨지만 일단 기본적인 구조가 잘 빠진 거는 맞아요.
맞아요.
주방 자체도 넓고요.
네.
모든 게 다 수납이고 이쪽에도 지금 팬트리 공간이 있거든요.
와우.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쓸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이 짜여져 있어서 각종 모든 이제 짐들은 여기에다 넣으면 정리가 더, 더 깔끔하고요.
와우. 와우. 네.
지금 여기 이 부분도 전체가 다 수납장이에요.
네. 이게 지금 새로 한 게 아니고 원래 있는 거잖아요.
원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세대가 다 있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 년차 아파트인데 구조도 포베이 판상형에다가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에 이런 수납 공간도 좀 깔끔하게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것도 원래 있는 건데 얘는 이동은 가능해요.
네.
이동은 가능하고 위에서 조리하시면 되고 아래쪽 이쪽 전부 다 수납으로 다 되어 있고요.
어. 네. 음, 하부 수납장까지 다 들어가 있고.
네.
여러분 손댄 게 거의 없습니다. 네, 조명, 어.
조명 손대셨고 그 다음에 식세기는 이제 개인 소장품 예, 넣으신 거고요.
아, 이건 해야죠. <laughs> 네, 이거는 요즘에 이거 없으면 힘듭니다.
예.
네, 다 해야죠.
그리고 여기는 비스포크 제품으로 전체 다 냉장고 일체형으로 만들어 주셨네요.
어, 여기는 이제 키친 핏 하기 위해서 장 같은 거 좀 짜셨을 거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그거 외에는 기본 주방이다.
네. 그렇네요.
근데 뭐 요즘에는 다 엔지니어 스톤도 많이 쓰고 한데, 요거는 옛날 기본 인조대 상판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도 이렇게 코팅 해놓고 또 하니까 뭐 전반적으로 조화로 봤을 때 나빠 보이지가 않아요.
네.
와, 괜찮네요.
그 뒤쪽이 세탁실인데요.
네. 어.
보시면은
좀 널찍한 편이네요.
네.
네, 앞뒤로 좀 폭도 길고 해서 여기도 지금 워시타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앞에도 공간이 좀 있고 여기도 또 이렇게 재활용품 넣을 수 있도록 또 해놓으셨네요. 네, 상당히 뭐 깔끔하다. 네, 널찍하고 깔끔하다.
여기는 우방의 팔십사 에이 타입 나-, 어, 남동향 세대고요.
네,
저 앞쪽은 이제 바깥쪽 건영이나 반도유보라 쪽을 보고 있고 여기는 단지 안을 보고 있는데요.
네, 네.
단지 안 조망이 예뻐요. 보면은 석가산 분수 흐르고.
그러니까 이게 단지 조망이 저는 요즘에 모르겠습니다. 뭐 view가 뻥 뚫린 view를 요즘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신축에다가 view가 좋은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저는 단지 조망이 조금 더 제 개인 취향이에요.
네. 그죠?
이거는 개인 취향인데 저 녹색을 잘 볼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안에서 석가산에 물 흐르고 이렇게 녹색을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여기 문 열고 있으면 저 물멍하기 좋아요. 물소리.
오, 물소리 쫙 들리네요 벌써. 야, 여기 그러니까 아싸리 이렇게 단지 조망하는 층은 고층보다는 약간 중저층이 눈에도 잘 보이고 좋더라고요. 야, 여기도 이렇게 단지 내부, 여기가 또 중간에 이렇게 중앙 집중식으로 조경이 돼 있어가지고 요 조경을 딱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깔끔하게 잘 돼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여기 중간 또 장식장도 있네요.
네, 장식장도 있고 어떤 세대는 수납으로 쓰시기 위해서 이 부분에 필름지를 붙이면 내부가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또 수납으로 쓰시는 세대도 있더라고요.
야, 네. 아, 어, 여기가 수납에 되게 꼼꼼하게 잘 돼 있네.
네, 구석구석 빠짐없이 수납을 넣어놨어요.
네네네. 어, 그렇구나.
여기는 안방이에요.
네.
안방도 사이즈가 가로 세로 폭이, 예.
크네. 제가 원래 평소 레이저자 들고 다니고 오늘 잔은 없는데 <laughs> 딱 봐도 사이즈가 좀 큽니다. 보통 이제 이런 방에 보면 여기 침대 놓고 이쪽에다 이제 붙박이장 하는 경우도 있는데 붙박이장을 하셔도 충분히 침대 놓을 만큼 네, 상당히 넓다.
네.
붙박이장 보통 육십 센티미터니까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넓이가 나와요. 네.
붙박이장을 넣지 않아도 가능한 부분이 여기 드레스룸인데요.
그러니까 이야, 또 드레스룸이
네, 이쪽은 창문이 있어서 창문을 열면은 환기가 돼요.
네. 그러니까 드레스룸 그게 중요하더라고요.
맞통풍도 가능하고. 그래서 네. 근데 여기가 보시다시피 지금 드레스룸이 원체 많 크기 때문에 뭐 겨울옷, 여름옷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한꺼번에 그냥 다, 이 집도 보면 지금 겨울옷부터 여름옷까지 지금 다 걸려있네.
환기가 되냐 안 되냐가. 네. 오. 그러니까요. 아, 정리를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
<laughs> 화장대.
이게 그냥 기본 세팅입니다.
네. 와, 화장대도 우리가 빈집 가서 보면 이게 크게 이 드레스룸이 어떤 모습일지 잘 상상이 안 되는데 여기 이렇게 딱 예쁘게 해놓으신 거 보니까 아, 여러분도 이사 오셔서 살림살이를 정리하시면 요렇게 됩니다 라는 확실히 그림이 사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가방장도 너무 예쁘게 짜놓으셨네.
그러니까 가방장도 아크릴로 딱 해가지고 저 소중한 아이들은 또 소중한 공간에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딱 들어가 있고, 어, 화장대도 요렇게 하니까 이게 화장대 확실히 또 와닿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예쁘네요.
네.
어, 조말론 쓰시네. 저도 저거 쓰는데.
<laughs> 예, 그 안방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이고요.
어, 부부 욕실도 음, 이렇게 돼 있고, 안쪽에 이렇게 샤워부스 들어가 있고 선반형 수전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 등이 간접적만, 간접 등만 들어가도 확실히 예뻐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예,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참 이렇게 신혼부부라 보니까 칫솔 저렇게 예쁘게 딱 있는 거 보니까 신혼부부라는 느낌이 물씬 나네요. 와, 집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분들 느낄 거예요. 아, 이 정도면 어, 너무 깔끔한데 깨끗한데 생각 드는데 여기서 우리가 크게 뭐 목돈을 들여서 한 게 없다. 원래 이 집의 기본 컨디션에다가 간접 조명만 둘렀을 뿐 손등이 거의 없다는 거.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중문, 조명, 뭐 장 짜는 것까지 다 포함해도 삼백, 사백이 안 들었을 것 같은데요.
와, 안, 안 들죠? 뭐 조명 뭐 한 팔십만 원, 구십만 원 하고 뭐 이거 해도 큰 그거 없이도 네.
<laughs> 네. 하시는 분들, 신혼부부 분들은 조명 정도는 하시던데 그 외에는 손 안 대고 그냥 들어오서, 들어오셔요, 보면.
어, 충분히 그래도 됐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흔쾌히 또 집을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이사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어, 작년에 결혼을 하고 일 년 됐습니다.
네, 일 년.
네.
아, 이사한 지 일 년. 그 이사하실 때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으셨을 거예요. 신혼집을 고를 때.
네. 네.
근데 그 선택지 중에서 이 동대구 우방아이유쉘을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어, 일단은 구조가 너무 일단 포베이 판상으로 잘 빠졌고요.
네.
그리고 드레스룸이랑 팬트리도 두 개에다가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그게 가장 큰 선택의 이유.
네.
뭐 직장 생활은 혹시 거리가 머시나요? 어때요?
어, 일 년 동안 주말 부부를 했었는데 그 대전이랑 대구를 계속 오가다 보니까 동대구역이랑 가까운 곳을 선택하게 됐고 여기가 가까워가지고 네.
아, 네. 음, 아, 그렇구나. 맞아요.
<laughs>
동대구 역 주변 사시는 분들이 장거리 통근이나 출장을 가시는 게 잦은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래서 선택하실 때 그런 게 이유가 됐었다.
네.
자, 일 년 살아본 생생한 후기가 어때요? 일 년 살아보니까 내 선택이 어땠다?
어, 일단은 너무 편해요.
네.
조금만 나가면 뭐 동대구역 시내 그리고 병원, 은행 다 가까이 있어가지고 너무 잘 살고 있습니다.
음. 네. <laughs> 잘 선택했다.
<laughs> 네, 네,
살아보니까. 아, 그러셨구나. 집 인테리어를 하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집을 소품되는 거 되게 아기자기하게 좀 꾸미셨더라고요.
네. <laughs>
어떻게 뭐를 보고 따라 하신 건지 아니면 평소에 감각이셨는지 어떤 컨셉이 있었는지.
어, 일단은 이제 결혼 준비하면서 어떤 방은 어떻게 하자 하자 이렇게 남편이랑 많이 상의해가지고 <laughs> 했고 그냥 틈틈이 사진 같은 거 많이 보면서 꾸몄습니다.
네. 오, 좋겠다. 네. 아, 네. 아, 저 피씨방 너무 멋있는데 저거 누가 아이디어였어요?
네. <laughs> 아, 저희가 연애 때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토스, 뭐, 예.
네. 스타크래프트요? 주종, 주종이? 아, 토스, 네.
남편이랑 계속 피씨방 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결혼하면 꼭 차려야겠다.
아. 어, 이렇게 피씨방에 돈 쓸 바에 우리 집에 만드는 게 낫겠다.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아, 저기 과자는 누가 떨어져 하신 거예요?
<laughs> 네. 아, 과자는 모자랄 때마다 같이 채워놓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저거 먹을 때만 돈 내야 되나요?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돈은 안 내요. 아, 그래서, 아, 너무 잘 해놓으셔서 가지고 제가 오늘 좀 되게 행복한 기운을 좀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흔쾌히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선생님, 여기는 타입이 뭐죠?
여기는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
네.
정남향 배치되어 있고 지금 매매 금액은 어, 사억 육천에서부터 오억 이천 선까지 지금 매물은 나와 있고, 통상 거래되는 거는 사억 칠천에서 사억 구천 사이 정도로 봅니다.
네. 아, 네. 음, 사억 후반대에 실거래되는 아파트다.
네.
자, 안에 여기 일단 전실이
그죠. 전실이 길죠. 그러니까 예, 팔사 타입인데 저희끼리 그냥 재미삼아 하는 얘기가 지네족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여기가 전체가 다 신발장이에요.
팔사 맞아요, 이거? <laughs> 네. 네. <laughs> 와. 오, 야, 이게 우리의 신상 아이들을 꼼꼼히 넣을 수 있도록 신발장 진짜 크네.
여기까지. 예. 어, 그죠?
와.
예, 가족별로 신발 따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따로따로 해도 되겠다.
<laughs> 그리고 이쪽 반대쪽에는 입구 팬트리가 있어서요.
네. 네.
어, 간단한 짐이나 뭐 택배 같은 거 이런 거 지금 요 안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안쪽에 입구 팬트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입구 팬트리가 기역자로 돼 있어도 뭐 짐은 충분히 더 놓을 수 있고, 이 선반도 다 높낮이 조정 가능하기 때문에 뭐 원하신 대로 또 만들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네.
일단은 전실이 팔사가 아닌 한 구십구, 백팔 요 정도 타입 느낌 나는 전실이다.
네. 그죠?
아, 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어, 거실 팬트리가 하나 더 있어서 청소 도구라든지 기타 이제 짐들 보관하시면 돼.
네. 어, 네. 요 콘센트는 청소기 충전하라는 콘센트입니다.
맞아요.
네.
세심하죠?
네, 그래서 딱 꼽아가 쓰면 되고.
<laughs> 예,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네. 음, 욕실 안쪽은 뭐 일반적인 욕실의 모습이에요. 욕실 모습이고, 뭐 지금 조명이 아무래도 이게 한 사 년 되다 보니까 색깔이 약간 조명이 덜 밝은데 이런 것들은 교체하시면 됩니다. 교체하시면 화사하게 또 바뀌고, 그리고 요거 잘 들어가 있네. 요거 밤에 들어오면 이거 사공 센서등 켜져가지고, 네, 조준과 발사가 가능하도록 하는 <laughs> 그런 등이죠.
네.
네.
<laughs> 어, 여기 역시 자녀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A 타입이나 B 타입이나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네. 오, 맞습니다.
네.
여기도 뭐 흔히 우리가 보는 팔사 타입에서 포베이 판상에서 보는 그 서브방의 딱 사이즈네요.
음. 네. 아, 그렇죠.
네, 아주 붙박이장이 들어있는, 여기도 창이 보시다시피 상당히 크고 와이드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창이 긴 게 좀 바깥에 딱 봤을 때 이게 반창이라든지 아니면 이 창이 좀 작으면 조금은 좀 답답한 느낌이 살짝 있는데 이게 또 커서 개방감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어, 두 번째 방.
짜잔, 두 번째 서브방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서브방도 뭐 첫 번째랑 큰 차이 없는, 네, 상당히 뭐 준수한 넓이를 보여주는 그런 두 번째 서브방입니다. 자, 이제 복도를 지나 거실입니다.
네.
여기도 거실이 상당히 넓다, 그죠?
어, 거실도 넓고요.
네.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양쪽에 콘센트가 다 있기 때문에 티비나 소파 자리는 어느 쪽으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라인은 이쪽에 소파 자리를 놓기를 추천드리거든요.
어. 네. 네. 아. 네, 이쪽에서 딱 봤을 때 view가 좀 나온다. 그래서 이 건영 캐스빌, 저기는 좀 이따 가볼, 네, 반도 유보라.
그리고 우방은 예, 여기서 동대구역 도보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단지가 굉장히 조용하다는 게
네. 어, 그러니까요. 여기서 동대구 가시려면 실제 뭐 얼마 안 멀거든요. 저 건영 캐슬 옆쪽으로 해서 쭉 따라 올라가시면은 골드크래스트 지나면 바로 아파트잖아요.
네.
그 반대편이 이안 센트럴 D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음이 없다는 거죠.
네.
예.
어, 여기는 좀 조용하다.
예.
네, 그게 장점이고. 자, 우리가 아까 이제 짐이 있는 집 보고 오늘은 지금 여기는 또 짐이 없는 세대라서 좀 차이를 느끼실 것 같아요, 보는 분들이.
네. 음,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비교하기가 너무 좋은 게요.
네.
시각적으로는 차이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뭘 바꿨나 하면 조명 정도, 예, 조명, 그 다음에 이제, 어, 주방장 정도인데 실질적으로 금액이 얼마 들지가 않아요.
어, 맞아요. 네.
그 정도 돈만 투자하고도 집이 그렇게 바뀔 수가 있는, 일단 하드웨어 자체가 잘 나와 있으니까.
그쵸, 뭐. 네. 그러니까. 맞아요.
요런 안에 천장에 아까 말씀드렸던 템바보드라든지 이런 장의 색깔, 뭐 칼라 이런 것들도 보시다시피 차이가 없잖아요, 기본 집하고.
어, 맞아요.
근데 아까 그 세대와 이 세대 딱 봤을 때 좀 차이점은 확실히 느껴지는 게 소액으로 얼마든지 이 차이를 만들 수가 있다. 여러분 이사하셔도 조금만 신경 쓰시면, 어 근데 여기도 기본 구조는 상당히 좋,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죠? 참 재밌는 게요. 빈집이 더 넓어 보여야 되는데 가구가 있으면 더 넓어 보여요.
네, 그렇죠.
있어야 될 자리에 있을 가구가 있으면.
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똑같이 지금 이 세대도 지금 여긴 폴리싱 타일로 있는 세대고요.
네.
여기 이제 주방이고, 어, 이쪽 뒤쪽이 지금 세탁실이거든요.
네, 세탁실이 안쪽에.
어, 세탁실인데 똑같이 이제 이 단으로 하실 것 같으면은 저 이제 선반은 뺐다 꽂았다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네. 네, 뭐, 일반적인 여기도 뭐 워시타워 쓰시면 충분히 되는 그런 공간이고, 주방 안쪽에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서 대면형으로 여기서 또 하시면서 얼굴 마주 보면서 또 티비도 볼 수 있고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런 주방입니다.
네. 네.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는 똑같이 지금 사이즈 자체는 넓고요.
어, 널찍한 안방.
네.
우리가 포베이 판상형에서 딱 생각한 그 안방입니다. 제가 자는 안 들고 왔지만 아마 삼 점 육 정도 될 것 같은 느낌 같은 느낌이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인데 지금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어, 드레스룸이, 어, 요렇게 다 안쪽으로 딱 들어가서 싹 꺾으면 안쪽에 이렇게 또 디귿자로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드레스룸. 네.
하나, 둘, 셋, 넷 시스템 가구 들어가 있고요. 만약 이 드레스룸이 좀 좁다고 한다면 여기 얼마든지 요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하고도 충분히 침대 킹 사이즈 넣고도 충분히 사이즈가 가능해요.
네, 충분합니다.
네.
이 정도는 보통 충분하기 때문에 여기 장 딱 놓으시고 여기 침대 놓으시면 된다. 아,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부부 욕실 안쪽도 뭐 타일이라든지 이런 젠다이 이런 도기들 전부 다 뭐 큰 무리 없이 다 쓰실 수 있는 거고요. 현재 뭐 이런 부분들은 전혀 손대실 필요가 없는 컨디션입니다. 사 년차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물 튀지 말라고 덮개가 있는 콘센트까지 꼼꼼하게, 여기는 드라이어를 놓는 바구니죠. 드라이어 딱 꼽아서 넣어놓고 닦고 쓰고 하시면 되는 그런 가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수건도 흐르지 말라고 꼼꼼히 데까지 요즘에 뭐 신축에서도 다 쓰는 그런 가구들이 들어가 있죠.